요한복음 팔 장 이십오 절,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는 보내신 이가 참되시매 내가 그에게 들은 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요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 참되시매 내가 그에게 그 모든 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이십칠 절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친 대로 이런 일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이십구 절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이
이 말씀을
말씀을 하심에
말씀을 하심에
하심에 많은 사람이
많은
많은 사람이
믿더라.
사람이 믿더라.
믿는지라.
아멘, 아멘.
아멘.
어, 나를 믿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어, 직언을 하시죠. 너희들이 나를 믿지 않으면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너희들은 지옥 판결을 받을 수밖에 없어라고 직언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어, 엄중하고 단호하게 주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나를 믿어야 돼. 내가 너희들의 구원자야. 너희들의 죄 문제는 나로 인해서밖에는 해결될 수가 없어. 라고 그 강력한 권위 아래에서 이 말씀을 선포하시다 보니까 그때 종교 지도자들은 최고의 공회예요. 그 때문에 강력한 그들 또한 그 뭔가 권위가 있죠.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에요. 종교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그들도 어깨를 피고 다니는 사람이고 누구나가 인정해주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단호하고 정말 확신 있는 그 말씀 앞에, 진리 앞에는 어느 누구나 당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주춤해요. 뭔가 이렇게 우리가 놀라운, 나도 좀 잘났다고 이렇게 떠들어대고 다니지만 나보다 더 높은 권위 앞에서 우리가 좀 주춤하잖아요. 예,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어, 진리 앞에서 그 어떤 세상의 무엇도 당해낼 자가 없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예수님께서 그렇게 선포하니까 이들이 당혹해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도대체 너는 누구야? 그러는 거예요. 예, 그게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이십오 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네. 이렇게 자기네들 앞에서 그렇게 당당하게 선포했던 사람은 그동안 없었어요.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다 누구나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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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죠. 당연하시죠. 뭐 늘 그런 사람들만 있다가 갑자기 예수님께서 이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진리를 선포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들이 놀라는 거예요. 너, 너가 누구요? 도대체 너 누군데? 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자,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처음부터 말했잖아. 너희들 구약 몰라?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있지? 그 메시아가 나야. 내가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 보내서 왔어. 그 하나님이 보내신, 보내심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내가 구원자야. 내가 메시아야. 라고 예, 당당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들에게 책망할 게 많아. 자, 이십육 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네. 내가 너희들에 대해서 어, 옳고 그른 거 판단할 것도 많고 내가 너희들에게 책망할 것이 정말 많아. 그렇지만 나는 하나님이 에게서 들은 말씀, 오직 복음만을 내가 전해. 그 얘기를 하시면서 이 이야기는 뭐예요? 고로 나는 메시아야. 내가 사람으로서 너희들을 책망하고 너희들을 판단할 것이 정말 많지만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 내가 메시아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주신 그 복음만을 너희들에게 선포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고로 나는 메시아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들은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 이 복음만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아무 미사여구도 섞지 아니하시고 진리 그대로를, 복음 그대로를 선포해요. 비유로 말하지도 않아요. 숨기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깨닫질 못해요. 알아듣질 못한다. 그 이야기가 이십칠 절 나오죠. 그들은 시작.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
깨닫지 못하고.
비유로 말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뭐 미사여구를 섞어가지고 교묘하게 숨겨서 얘기한 것도 아니에요. 직접 그대로 말씀하신 거죠. 내가 메시아야. 나는 하나님이 보낸 자야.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말씀만을 내가 하고 있잖아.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이들은 전혀 이분이 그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 그거를 깨닫지 못하더라. 그렇게 나오죠. 저와 여러분이 참 이게 참 신비예요. 신비. 기독교는 신비입니다. 정확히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깨닫들 못해. 귀가 없어서 듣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듣기는 듣는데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몰라. 지금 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못 알아들어. 내, 내가 뭔가가 지금 잘못이 돼 있어서 말씀이 계속 나를 찔러요. 근데도 못 알아들어. 이게 뭐예요? 계시가 열리지 않은 겁니다. 지금 이 시대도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이 열어주신 만큼만 깨닫습니다. 똑같은 말씀을 계속 읽고 또 똑같은 말씀을 들어요. 듣는데도 누구는 깨닫고 누구는 못 깨달아요. 이게 우리 자의에서 나오는 게 아닌 겁니다. 우리 안에서 나, 우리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만큼만. 그러니까 저도 오늘 말씀을 선포하지만 제가 깨닫지 못한 것들은 말할 수 없어요. 근데 제가 아는 것이 전부냐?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겸손해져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냥 저도 그릇이 된 만큼 하나님에 대해서 전부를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아는 것이 전부인 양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기만 옳다고 그래요. 내가 아는 것, 내가 다 알고 있게 나를 따라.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은 절대 사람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사람은 육신을 갖고 있는 동안 온전해질 수 없어요. 성령 하나님이 저도 오늘 마찬가지지만 저에게 깨닫게 하신 만큼만 전해드릴 수 있어요. 그 이상 내가 아는 게 전부야 라고 얘기하는 것 그 자체가 교만인 겁니다. 교만. 많은 사람들이 내가 아는 것이 전부인 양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분들 따라가시면 안 돼요. 그냥 우리는 하늘에서 열어준 만큼, 내 안에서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 만큼 그만큼밖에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것이 끝이냐? 아니라는 겁니다. 크고 넓으신 하나님, 그 깊이와 높이를 우리는 다 측량할 수 없게 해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그냥 깨달아진 말씀, 알게 하신 말씀이 있거든요. 아, 이게 죄네. 아, 이게 아니구나. 그리고 가르쳐 주신 만큼만 순종하세요. 그 이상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깨닫지 못한 것들을 요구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못하는 것을 그냥 이론적으로 알고 지식으로 알고 그것을 하려고 애쓰는 것이 종교인들입니다. 그렇게 가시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내 심령 안에서 정말 내가 속이 뒤집어지면 아, 이게 죄였구나. 그걸 알게 하신 거. 근데 그것은 순종을 하셔야 돼요. 그걸 순종을 하시고 모르는 거 그냥 지식으로 머리에서 아, 너희들이 그런다 하네, 너무 이렇게 했다 하네, 그거 따라가려고 몸부림치면 어떻게 돼요? 내가 힘들어요. 그게 내 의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나중에 나무와 풀과 지푸라기처럼 다 공력이 사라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맥없이 허비하고 낭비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아는 말씀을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순간 저와 여러분에게 예, 감동 주시고 또 갑자기 생각, 말씀 생각나게 하시고 감동 감화 주실 때 있어요. 그만큼 순종하시면 돼요. 네. 자, 아는 만큼만 저와 여러분이 한다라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거기에서 자유가 있어요. 그래서 너희가 진리 안에서 자유하리라. 안 되는 것을 억지로 하려고 그러니까 힘들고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습니다. 근데 아는 만큼, 나에게 가르쳐 주신 만큼, 정말 감동받은 만큼, 그건 그만큼만 하면요, 그 안에서 기쁨이 있고 자유가 있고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걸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자, 그렇게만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깨닫지 못하는 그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이십팔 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십팔 절입니다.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들을 말하는 줄을 알리라. 예. 예수님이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예. 예수님께서 인자를 든 후에, 이거 뭐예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 내가 죽고 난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을 알리라. 이 이야기는 뭐냐면 스스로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 알리라. 이것은 메시아인 것입니다. 메시아는 하나님이 보내심을 받은 자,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죠. 그게 메시아. 내가 메시아인 줄 너희들이 언제 아냐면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은 후에, 예, 그때서야 너희들이 알 것이다. 그 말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졌죠. 예수님 죽으실 때 지진이 나고 흑암이 세 시간 동안 흘렀습니다. 온 세상이 캄캄해졌어요. 막 무덤에서 잠자던 자들이 일어나고 온통 온 그 난리, 난리가 났어요. 그걸 보면서 백부장이 그랬어요. 이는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거 유대인들 전부가 인정한 거 아닙니다. 이야기는. 지금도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거부하는 자들이 많죠. 근데 그때 당시에 일부가 정말 이분은 하나님이 보내심을 받은 자 메시아 맞구나. 또 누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의 언덕을 오르실 때 그 뒤를 울면서 울면서 가슴을 치면서 따라오던 여자들의 큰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했습니다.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어떤 자들이 예수님을 또 인정했어요? 베드로가 설교할 때 사도행전에 가면 나오죠. 베드로가 설교, 설교했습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를 못 박아 죽였어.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그들이 어찌할꼬 그러죠. 어찌할꼬.
그것을 그때서 깨닫는 겁니다. 지금 오늘 그 말씀이 그거예요. 너희, 내가, 너희, 너희들이 내가 들린 후에, 내가 부활하고 승천한 후에, 십자가에서 죽고 난 후에 너희들이 나를 알 것이다. 내가 메시아임을 알 것이다. 그때 베드로 설교를 듣고 삼, 삼천 명이 회개했다 그러죠. 어찌할꼬. 예, 이게 회개가 터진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러죠. 너희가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실 것이다. 그러죠. 그래서 삼천 명이 회개합니다. 그들이 메시아를 믿는 겁니다. 아, 그분이 메시아였어. 이것도 누가 열어준 거예요? 하늘로부터 와서 성령이 믿어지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자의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저와 여러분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고 성령께서 깨닫게 하신 것, 저희와 여러분에게 계시된 것만큼만 저와 여러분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정말 주님의 임재 앞에서, 그분 앞에서 겸손해지고 낮아지는 것만이 저와 여러분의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게 가르치신 대로 알리라. 그러면서 이십구 절 말씀하시죠. 나는 시작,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예. 수도 없이 많은 종교 지도자들, 산헤드린 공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달라듭니다. 놀라운 무시무시한, 정말 말이 그러지 그들이 음모하고 모함하고 막, 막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뭐 좋아서 쫓아다녔어요? 예수님 책 잡으려고. 분위기가 살벌합니다. 그런 상황께서도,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쩌면 예수님은 왕따예요. 그 많은 무리들 가운데 혼자만, 예, 고독합니다. 고작 제자들 열두 명 따라다닌 것 외에 얼마나 많은 사람으로부터, 지금도 마찬가지죠. 정말 성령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금도 뭐 전체 교단이 모아서 막 핍박하기도 하고 이단으로 몰아붙이기도 하고, 이거 지금 저와 여러분이 절대 판단하고 정죄하시면 안 돼요. 어떤 목사님들을 자꾸 이단으로 몰아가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판단할 자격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주님 재림하시면 그게 밝히 보여질 거예요. 물론 실제 이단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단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권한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뭔가 연약한 점이 보였다면 저와 여러분은 기도해 주시면 돼요. 판단 정죄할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런 자격이 없어요. 판단 정죄한다라는 것은 뭐예요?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자, 그때 당시도 그렇게 많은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예수님을 이단으로 몰아가 이단의 괴수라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왜냐하면 자기들과 다르기 때문에 틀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말을 이렇게 특히 이렇게 뭐 너무 판단하고 정죄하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또 목사님들 이렇게 판단 정죄하는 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해서는 안 돼요. 저와 여러분에게 자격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 살벌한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담대하게 지금 오늘 이렇게 직언을 막 하시잖아요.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어. 나를 믿어야 돼. 그래야 너희들 지옥 안 가. 라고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하실 수 있었던 것이 오늘 이십구 절 이 말씀인 겁니다. 왜 그랬다고 돼 있냐면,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내가 주님, 하나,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다. 성령 하나님이 함께 계셨다는 겁니다. 자, 그 왜, 왜, 그, 왜 나를 혼자 두지 않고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오늘 또 담대하게 말씀 선포할 수 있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의로 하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이기 때문에 하늘에서 본 것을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가르쳐준 것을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알게 하신 것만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메시아입니다. 기-, 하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예요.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겁니다. 그 증거가 내가 하나님이 가르쳐준 것만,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만, 말씀하시라는 것만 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주님은 기-, 하나님은 기뻐하셨다. 왜 예수님이 혼자 계시지 않고 이 정말 어두운 가운데 빛으로서 담대하게 단호하게 진리만을 선포할 수 있었고 복음을 선포할 수 있었는 줄 알아? 내가 왜 그렇게 했을 수 있는 줄 알아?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셨어. 왜 함께 계셨냐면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했어. 그 기뻐하시는 일이 뭐예요? 생명 살리는 겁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것은 모든 표적과 모든 것들이 다 뭐냐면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생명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믿어야 너희들에게 생명이 가. 그리고 그 생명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대신 주신 거예요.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 주라는 겁니다. 예수야, 네가 가서 네 생명을, 지금의 버전으로 말한다면 그거예요. 예수야, 네가 가서, 네가 생명이잖아. 그러니까 네가 가서 대신 저들을 위해서 죽어.
그러면 그들이 너를 믿고 그들에게 생명이 갈 거야. 그들이 살아날 수 있어. 그 보내심을 받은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사명인 겁니다. 그걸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하셨어요. 그래서 믿게 하려고 표적을 보여주기도 하고, 저 여러분 잘 먹고 잘 살게 하려고 표적 보여주는 거 아닙니다. 뭐 하라고 표적 보여주는 거예요? 나 믿으라고. 내가 생명이라고. 네가 나를 믿지 않으면 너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 그러니까 나를 믿어야 돼. 그러니까 예수님이 모든 하셨던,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모든 일의 초점은 뭐예요? 생명 살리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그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자, 저와 여러분을 보내신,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은 뭘까요? 저와 여러분의 부르심의 목적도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 네 생명이 먼저 살아나. 그리고 네 생명이 살아났으면 너가 어디를 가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빛으로, 소금으로, 향기로, 대사로, 편지로 저와 여러분이 어디를 가서든지 나타나 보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저와 여러분을 보고 생명들이 살아나는 겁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입니다. 이게 기름 부음입니다. 주님이 가신 길은 오직 그 길이에요. 생명 살리는 길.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 오늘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목적이 뭔가? 저와 여러분에게 너가, 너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잖아. 그 먹은 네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너의 삶 가운데 어느 곳을 가든지 너가 생명으로 나아가라. 생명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예수인 내가, 생명으로 온 내가 죽었듯이 너도 죽으면 돼. 네가 죽으면 너를 먹고 다른 사람의 생명이 살아나. 오늘 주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쁘신 일, 이 일을 해낼 때 우리 주님이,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내가 세상 너희와 항상 함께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목적과 하나님께서 보내신 뜻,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그 메시아로서의 사명, 보내심을 받은 자는 보내신 자의 뜻을 따라서 보내신 자의 말을 하고 보내신 자의 뜻을 이루어내는 것이 메시아의 사명이었습니다. 오늘 저희들을 부르셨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 부르신 자의 뜻을 이루어내는 겁니다. 부르신 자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메시아의 뜻과 그 메시아의 메시아를 먹고 그 메시아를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그 사명과 뜻을 밝히 알게 하시고 그 뜻에 맞게 합당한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부르심을 본, 부르, 부르신 자의 뜻에 합당한 삶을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간절히 간구할 때 주여 그 사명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내가 죽을 때 나를 먹고 누군가의 생명이 살아나겠구나. 내가 오늘 죽고 이제는 죽은 나를 하나님 많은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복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